안녕하세요. 코로나19 때문에 새가족 세미나가 연기가 되었습니다. 사실 교회에서 새가족 사역도 아마 연기가 되셨을 거예요. 새로운 사람들을 맞이하는 것 혹은 또 성경 공부를 시작하는 것도 조심하고 있는 때니까요. 그래서 이 한 달 동안에 그래도 뭔가 조금이라도 배움이 있기를 원해서 새가족에 관련하여서 업로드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새가족 교재를 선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교재는 어떠신가요? 교재를 사용한 지 너무 오래되었거나 아니면 그 교재 자체가 너무 옛날 버전으로 되어 있는 교재는 아닌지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교회에서 젊은 사람들이 많이 오기를 기대하고 있는데요. 기대는 하고 있는데 젊은 사람들에게 맞는 교회를 또 만들고 있는지는 좀 다른 문제인 것 같습니다. 새가족부도 마찬가지죠. 새로운 사람들이 와서 정착하기를 원하는데 새가족 교육 자체가 너무 연세가 많으신 분들 중심으로 되어 있거나 아니면 기존 신자 중심으로 되어 있거나 또 젊은 사람들이 접하기에 너무 어렵지는 않은지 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한 4가지 정도로 해서 새가족 교재를 선정할 때 주의해야 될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요, 기존 신자와 초신자의 문제가 잘 해결되고 있느냐에 대한 부분입니다. 사실 기존 신자들이 많이 오죠, 교회에. 80% 이상 또 90% 이상 기존 신자가 오는 것이 한국 교회의 현실인데요. 우리가 선정하려고 하는 이 새가족 교재가 기존 신자에게는 참 좋은데 초신자에게는 너무 어렵지 않은지 돌아봐야 됩니다. 그럼 초신자한테 어떤 점이 어려울지, 내가 이제 기독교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하는 사람이라고 할 때 이 교재에 나오는 용어나 이런 내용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너무 어렵게 설명되어 있지 않은가 돌아봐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그걸 어렵다고 여기지 못하는 거는 그 성경을 이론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에 대한 것은 그냥 정해진 이론을 그냥 선포하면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여기면 이제 초신자한테 어려워지게 됩니다. 기존 신자는 뭘 해도 다 소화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어찌 보면 기존 신자가 만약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다면 어떤 내용을 해도 그닥 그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 신자에게도 도움이 되는 내용, 좀 도전을 줄 수 있는 내용이 실려 있는지를 봐야 되고, 또 하나는 초신자에게 이것이 너무 어렵지 않은지, 하나님을 이해하기에, 예수님의 사역을 설명하기에 너무 복잡하게 되어 있진 않은지 혹은 너무 딱딱하지 않은지를 점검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의 교회가 선정한 교재가 어느 한쪽을 이야기하고 있다면 그렇다면 두 부류를 나눠서 교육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교재가 기존 신자만을 만족시키고 있다. 그러면 뭐 우리는 이걸 선택하겠어 라고 하고 기존 신자에게 할 수는 있겠으나 초신자가 왔을 때는 초신자에게 적합한 교재를 따로 선정하겠다고 할 때에 이 두 가지를 나눌 수 있는, 어느 한쪽만 맞출 수 있는 교재를 선정하는 이 근거가 될 수 있겠죠. 그렇지 않으면 초신자가 왔을 때는 뭐 어렵던 말든 적응을 하던 말든 상관없이 방치해 두겠다는 의도니까요. 그런 면에서 이 두 가지를 잘 맞춰주고 있는 교재를 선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이 두 가지를 만족시키는 교재를 사용해야 하는 이유는 교회가 인력이 그렇게 나눠서 할 만큼 많지 않다는 거예요. 인력만 뭐 많지 않은 게 아니라 사실은 장소적인 여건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 때문에 기존 신자와 초신자 이 두 개의 그룹을 어떻게 만족시킬 수 있느냐를 반드시 고민해서 교재를 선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용어가 쉬워야 됩니다. 내용이야 복음이니까 뭐 얼마나 많이 다르겠어요. 같은 내용을 이야기하지만 그것을 어떤 방식으로 풀어가느냐에 따라 다릅니다. 우리가 왜 그 설민석 씨라고 하는 그 강사가 왜 유명할까요? 저희도 어렸을 때 국사, 세계사 다 배웠지만 정말 지루하고 재미없고 그냥 암기해야 되는 이야기인데 그 설민석 강사라고 하는 분은 거기에 마음을 실어서 이야기를 담아서 무언가 재밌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지식이 공유되는 그런 방법을 썼던 것처럼 똑같은 내용이지만 전달하는 방식에 따라서 완전히 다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용어가 쉬운지를 점검해야 됩니다. 사용하는 단어가 너무 이론적으로만 되어 있지는 않은지, 요즘 사람들이 들을 때 모를 만한 단어가 있지는 않은지, 혹은 초신자가 들을 때 전혀 외국어 같이 들리는 그런 용어들로 가득 차 있지는 않은지를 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세 번째는 그 언어가 현대적이어야 합니다. 단어 자체가 어려운 것도 있지만 또 그 단어가 너무 옛날 단어를 사용할 수 있죠. 어렵지 않은 단어지만 너무 올드한 버전으로 할 때에 이제 좀 새로 오시는 분들 또 젊은 사람들에게는 거리감을 느낄 수 있다는 겁니다. 요즘 솔직히 그냥 일반적인 언어도 중학생, 고등학생, 대학생이 나누는 이야기를 어른들이 잘 못 알아듣는 지경에 이르렀는데 또 거기에다가 종교적인 언어인데 또 어려운데 또 예스럽다. 그러면 조금 너무 거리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표현 방식이나 또 구성이나 이런 것들이 와, 이 책 진짜 오래된 거다. 이 책 진짜 딱딱하다. 마치 뭐 저희가 공부할 때 막 정말 너무나 어려운 전공 도서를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이 새가족 교재가 보여진다면 수용력이 훨씬 더 떨어지겠죠. 우리 그 한약 보약 먹을 때 그렇잖아요.
설사하면 바로 다시 오라고, 그러면 약을 좀 바꿔주죠, 의사가. 왜 그러죠? 아무리 좋은 보약도 내가 위장에서 소화가 되지 않고 다 그냥 배출이 돼버리면 그냥 지나가 버리는 거예요. 교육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이 소화되어지고 자기화되어지고 감동이 되어지고 지식적인 깨달음이 되어질 때 본인에게 보약처럼 유익한 것이 되는데, 그렇지 않고 그냥 쏟아져 내려가 버리면 <laughs> 그게 사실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그냥 쓸데없이 돈만 많이 들여서 몇십만 원 들여서 한약 먹고 다 설사해버리는 거랑 다르지 않죠. 때문에 이제 새가족 교육도 그런 면에서 현대를 사는 우리에게 잘 적용될 만큼 잘 소화될 수 있도록 표현이 되어 있는지를 살펴보는 게 필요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는 너무 길지 않은 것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여러 수십 개, 수백 개의 교회들을 만나고 또 수천 명의 사람들을 만나면서 느꼈던 것은 새가족 교육의 적정 기준이 언제냐라고 보면 한 4주에서 길어야 6주 정도를 잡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4주, 5주 요 정도가 적정선인 것 같아요. 요즘같이 빠르게 변하는 시대에 너무 오랜 시간을 끌기보다는 4주나 5주 정도에 딱 마감을 하고 그 다음 양육은 또 다음 단계로 해서 또 마감을 하고, 이렇게 해서 조금 한 텀, 두 텀을 좀 지루하지 않게 갈 수 있는 공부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에 선정한 교재가 너무 만약에 길다면요, 그걸 좀 잘라서 가시거나 아니면 조금 짧은 교재로 바꿔보시는 것은 어떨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새가족을 등록하는데 망설이는 이유가 요즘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등록 심방이 부담스러워서, 등록하면 반드시 담임 목사님 심방을 오시잖아요. 그게 부담스러워서 등록하기를 꺼려하는 젊은 부부들도 많이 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새가족 교육을 했는데 내가 10주를 참석을 해야 돼. 사실 저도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요즘같이 일이 많고 자기 시간이 필요한 이 시대에 한 달 이상씩 막 2달, 혹은 3달 이렇게 교회에 붙잡혀서 주일날 예배 드리고 오고 가고 한 2시간 잡혀 있는데 또 성경 공부가 또 1시간 넘게 이렇게 잡혀 있으면 그 주일날 하루 종일 다 가잖아요. 시간이 금인 현대인들에게 좀 적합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교재는 어떤지 한번 돌아보시고요. 제가 하고 있는 이야기로본 새가족 성경 공부는 사실 이러한 조건들을 맞추려고 굉장히 노력한 교재입니다. 물론 출간한 지는 10년이 넘었지만 그 10년 전에 했던 것들이 사실 10년이 지난 지금도 변함없이 사람들에게 그래도 기존에 있는 새가족 교재 중에는 가장 현대적이고 쉽고 재밌고 조금 감동적으로 볼 수 있는 교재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고, 또 여러분들의 장소적인 한계나 또 교육의 한계로 인하여서 기존 신자와 초신자를 나누지 않고 교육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새가족 교재가 가지고 있는 기존 신자에게 어떤 부분을 장점으로 가지고 있냐 하면, 내가 이때까지 이것이 신앙이다 라고 생각해왔고 믿고 의심하지 않았던 부분들에 있어서 그게 아닐 수도 있다. 당신이 하고 있는 것이 틀릴 수도 있다라고 하는 뭔가 도전을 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 신자에게는 새롭게 도전이 되어서 아, 나도 좀 뭔가 좀 새롭게 변화를 추구해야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고, 초신자에게는 아, 이것이 복음이구나. 그런데 어렵지 않고 되게 쉽고 재밌게 되어 있구나라고 느낄 수 있도록 입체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올해 또 이 교재를 보완해서 조금 더 간결하게 또 추가로 교재를 만들 예정에 있습니다. 저도 사실은 이 교재가 10년이 넘었다는 것 때문에도 아, 이게 너무 좀 오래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직까지도 기존에 나와 있는 새가족 교재들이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앞으로 향후 5년 정도 이상은 사용하시기에 부담이 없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좀 많이 활용을 해 보시고, 제가 무슨 이 책을 판매하려고 이 영상을 찍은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제 새가족 교재를 선정할 때 기준을 가지고 하시면서 이미도 기존으로 여러분의 교회에서 선정된 교재가 있다면 참고로 한번 봐보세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야기나 예화들을 차용해서 여러분이 사용하고 있는 교재에 조금 보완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여러분의 교재를 어떻게 하면 좀 쉽게 풀어서 이야기할 수 있을지에 대한 힌트를 얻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올해 지금 뭐 여러 가지 코로나19 바이러스 때문에 조금 delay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으니까 어찌 보면 조금 더 준비할 수 있는 기회를 얻으신 셈입니다. 이 한 달 동안 그냥 보내지 마시고요. 어떤 교재들이 좋은지 서점에 가서 이것저것 좀 살펴보시면서 우리 교회에 변화를 줄 수 있는 부분 없는지 살펴보시는 좋은 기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또 올 한 해도 새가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열심히 준비하고 연구해서 그분들을 잘 맞고 정착할 수 있는 그런 준비된 새가족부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